오늘 제가 이렇게 좀 축하받을 일이 있어서 오늘 제가 한번 이렇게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블랙형입니다. 오늘 아침에 오자마자 뭐 하나가 날라왔는데 이게 뭐냐면 어 제가 그때 한번 올렸던 영상 중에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할수 있는 그런 특허를 냈다고 했잖아요 블랙형이라고 특허청에서 이렇게 날라왔네요 특허청 여러분들도 어 어떤 특허 같은 거 받을 때꼭 받아보세요 이렇게 날라오네요 아 진짜 대박 한번 펴볼까요? 근데 이번에는 제가 미용실을 할때 저만의 어떤 브랜드를 한번 갖고 싶어가지고 제가 블랙형이라는 또 유튜브 말고 그냥 블랙형이라는 미용실을 컬을 한번 내봤는데, 드디어 날라왔어요. 이거 지금 되게 좀 오랜만에 날라오긴 했어요. 재심도 한번 했었고요. 비슷한 게 있다 해가지고 안 된다 그랬는데, 어쨌든 잘 날라와서 아주 흉합니다 오늘. 어, 우리 지금 구독자분들께 칭찬받으려고 제가 한번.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. 한번 보실까요? 그래서 제가 이거, 어, 이거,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? 특허청에서 나온 저만의 브랜드 한번 만들어 본 역사적인 날이죠. 예, 이거 지금 1년 한 3개월 만에 또 나왔네요. 이거는. 근데 어쨌든 한번 제가 뜯어서 어떻게 나와있나. 어 이거. 어, 팍 뜯지도 못하겠다. 미용실 그 브랜드 이름으로 만든 상표등록번호는 어떻게 되어있는지 봐야 되겠습니다 전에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앞에 나온거는 안쪽을 한번 볼까요? 3 2 1오블랙타 딱 여기 보시면 44류가 있어요. 이 44류는 미용실 업등 해가지고 20건을 잡아놓고, 어, 상표를 사용할 상품의 구분을 만들어준 거예요. 44류가. 그래서 미용실, 어, 미용실을 할수 있게끔 위에 상표법에, 어, 따라 이렇게 등록되었음을 증명합니다. 이렇게 특허청, 이렇게 딱 써있죠. 특허청장. 블랙형. 어, 2020년도 2월 7일에 제가 해가지고요. 2021년 6월 2일 날 등록을 됐네요. 아, 좋다. 바라만 봐도 좋네요. 오늘 행복한 날그 자체입니다. 네. 아우, 좋아요. 아, 이거 액자 걸어놔야겠다. 블랙형. <laughs> 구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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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좋아요 알림 설정. 꾹!